안녕? 혹시 너 오디션 본 적 있어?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대부분이 아니 라고 대답할 거야. 아무래도 에스엠, 제이와이피, 하이브 같은 기획사 오디션을 떠올렸기 때문이겠지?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란 사실. 이제부터 우리가 다양한 오디션에 대해 알려줄게.
가수가 하고 싶어?
영웅만 한 몇 년 했냐?
이 영상 다들 본 적 있지? 오늘은 요즘 정말 핫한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할게. 먼저 오디션의 개념이야. 오디션이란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사람을 캐스팅하는 방식, 즉 배우나 댄서 등이 특정 쇼에 본인이 적합하다는 것을 어필하는 테스트야. 다들 이 정도는 이미 알고 있지? 그럼 빠르게 넘어가 볼게. 오디션은 크게 공개, 비공개, 방송 오디션으로 나눌 수 있는데 오늘은 방송 오디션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오디션 프로그램의 시작, 슈퍼스타 K. 이천구 년 칠월 엠넷에서 첫 공개된 슈스케는 케이블 방송 역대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엄청난 인기로 무려 시즌 팔까지 진행했다고 해. 케이팝스타. 이천십일 년에 에스비에스에서 제작한 케이팝스타는 당시 삼 대 연예기획사 에스엠, 제이와이피, 와이지 임원진이 직접 심사위원으로 참여하여 심사부터 트레이닝까지 모두 도맡은 독특한 오디션이었어. 다음으로 소개할 오디션은 기획사, 방송사 콜라보 오디션 프로그램이야. 각 기획사에서 신인 아이돌 그룹이 탄생하는 과정을 공개함으로써 데뷔하기 전에 미리 팬층을 확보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 먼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Mix and Match. 이천십사 년 구월 위너를 이을 새로운 보이그룹의 멤버가 되기 위해 연습생 아홉 명이 실력, 매력, 개성을 믹스해서 최상의 조합으로 매치해 치열한 배틀을 펼치는 오디션 프로그램이야. 이렇게 해서 탄생한 그룹이 바로 아이콘! 사랑을 했자!
잘했다.
다음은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스트레이키즈. 이미 실력이 검증된 아홉 명의 제이와이피 연습생이 출연하고 연습생끼리의 경쟁이 아니라 연습생 vs 회사의 경쟁 구도였다는 점이 굉장히 신박했던 오디션이지. 오디션이라기보다는 신인 그룹을 홍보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었을지도? 그래서 기획사와 방송사의 콜라보 오디션의 특징은 뭐냐? 정형화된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분방한 매력과 타 아이돌 그룹과 차별화되는 개성을 프로그램을 통해 마음껏 표출할 수 있다는 점이야. 자, 여기까지 보느라 수고했어. 이제 하이라이트니까 집중!
근데 언제까지 삼 대 소속사만 나와? 난 새로운 걸 보고 싶다고.
이렇게 해서 등장한 게 바로 합동 오디션이야. 나 사실 전직 국민 프로듀서야. 프로듀스 백일. 이천십육 년 국민 프로듀서인 시청자들의 온라인 문자 투표 점수의 합산으로 연습생의 합격과 탈락이 결정되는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이 등장했어. 국민 프로듀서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one pick 연습생을 데뷔시키기 위해 노력하던 그때가 아직도 생생해.
그리고 이젠 글로벌까지 노린다. Girls and Boys Planet. 글로벌로 뻗어나간 케이팝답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아이돌 지망생까지 모집하여 더욱 큰 스케일로 진행한 오디션 프로그램이야. Girls Planet을 통해 데뷔한 케플러는 이미 국내외로 유명하고 Boys Planet은 지금 방영하는 중인데 출연하는 연습생들은 이미 데뷔 전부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해. 그리고 이 외에도 고등 래퍼, 펜싱나인, 슈퍼밴드와 같은 다양한 장르의 오디션이나 각종 크로스오버 오디션이 새롭게 등장하고 있어. 메타버스, 가상현실, 버추얼 리얼리티. 우와, 듣기만 해도 완전 미래지향적이지? 메타버스에서 꿈을 펼쳐봐. 틴틴 오디션. 매주 금요일마다 이프랜드에서 진행한 메타버스 오디션이야. 참가 대상은 중학생부터 고등학생이고 특전으로는 매니지먼트 지원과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입학 시 가산점 부여가 있었어. 관심 있다면 다음에 꼭 지원해봐. 마지막으로 소녀 리버스. 걸그룹 멤버들이 버추얼 유튜버, 즉 버튜버로 데뷔하는 오디션으로 버추얼 캐릭터로 변신한 전 현직 아이돌 삼십 명이 가상세계에서 실력을 겨루는 이색 포맷 오디션이야. 최종 데뷔조로 선정된 버추얼 아이돌은 신곡 출시와 쇼케이스를 개최하며 소녀 리버스 아이피를 활용한 다양한 콘텐츠 확장을 시도했고 이는 무한한 확장을 보여주며 규모의 경제 또한 보여주었다고 해.
세상에, 내가 알던 오디션이 다가 아니었다니.
그렇지? 장르도 형태도 방식도 기존의 오디션보다 훨씬 다양해졌어. 숨겨진 인재를 발굴할 수 있는 독특한 오디션이 앞으로도 많이 나와줬으면 해. 지금까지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래. 그럼 안녕!